빛나는 생각을 담다. 반가운 마음을 잇다. 즐거운 행복을 나누다. 작은 도서관에서 시작하는 빛나는 변화. 가장 가까운 곳에 우리의 이웃들을 이어주는 도서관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놀이터, 아이들의 즐거운 예술학교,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까지. 작은 도서관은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생활 밀착형 복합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LH는 작은 도서관에 더 많은 행복을 담아내기 위해 3대 핵심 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간 작은 도서관 300여 개소를 리모델링하는 등 기반을 조성하여 어린이를 위한 포근하고 안전한 공간이자 청소년을 위한 열린 공간으로, 그리고 어르신의 다양한 레크레이션 공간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도서관 지원센터를 개설하고 코디네이터 300여 명과 운영 전문가 양성을 통해 자율적인 운영 역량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지 내 입주민을 코디네이터로 채용하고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는 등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이 입주민 곁에 함께하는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물품과 프로그램 경비를 지원하여 자발적인 운영과 활성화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3대 핵심 과제를 추진한 결과 소장도서가 2배 이상 확충되었고 사회적 가치 측정에서도 작은 도서관이 높은 점수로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는 뭔가 재밌고요. 그 다음 또 수학은 뭔가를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아요.
도서관은 저희 집에 없던 책들도 많아 재미있고.
책들이 예전에 비하면 정말 많아져서 아기랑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냥 책만 읽는 공간이 아니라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공간으로 생각하고 다가와 주는 게 정말 좋고요.
작은 도서관은 0세부터 100세까지 전 연령이 이용할 수 있는 동네 학교 문화사랑방입니다.
우리 삶 바로 옆에서 함께하는 문화공간이 더불어 함께하는 우리 동네의 시작이 됩니다. 너와 나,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누는 큰 행복. 함께 꿈꾸고, 함께 가꾸고, 함께 즐기는 LH 작은 도서관.